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명절을 지난 후에 이렇게 아버지 집에 오신 것 은혜인 줄 믿습니다. 어떤 분은 속상한 분도 계셨고 어떤 분은 아직까지도 그 속상함이 남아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 큰 위로가 될 줄 믿습니다. 이 말씀 제목이 그래요. 은혜로 받아들이기. 송경민 목사님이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들, 그리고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순간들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당연한 거 전혀 아닙니다. 심지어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을 바라보았던 것, 봄의 꽃 향기를 누렸던 것, 가을의 열매를 맞이했던 이것들이 당연한 거 천만의 말씀이에요. 이 땅에 내가 살아가는 것, 어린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당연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은혜라 하면 뭔가 나에게 갑자기 돈이 백억이나 천억이 뚝 떨어져야 되고요. 내가 기대하는 그 이상의 뭔가가 크게 와야 은혜지 않나 착각하고 있어요. 살아있는 것 은혜인 줄 믿습니다. 지금 들리, 이 음성이 들리십니까? 은혜예요. 단추구멍 같은 제 눈이 보이십니까? 은혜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대수롭지 않게 지금, 그래서 명절을 맞았고 이런저런 사정이 있고 속이 상한 부분도 있, 있겠죠. 하지만 이 자리에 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고향에 갔었는데 고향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반겨주지 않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동양 사람이 왔는데 반갑게 맞아줘야 되잖아요. 예수님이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셨어요. 그러면 그들이 그 기적에 대한 것은 기뻐하는데 오히려 예수님을 적대시하는 겁니다. 왜냐?
사람들은 이 익숙함에 참 문제가 있어요. 목수의 아들이었고 평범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니 사람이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익숙한 것을 조심해야 돼요. 우리 교회에서도 어르신들이 밑에서 탁구를 치는데, 탁구는 좀 치는 사람보다 아예 못 치는 사람을 가르치는 게 쉽습니다. 뭐든지 마찬가지예요. 조금 치면, 조금 할 줄 알면 그것이 성장을 가로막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좀 안다고 하고, 내가 기도 생활을 좀 한다고 하고, 내가 그래도 좀 다녔는데 라는 이 익숙함과 이 기존에 알고 있는 것이 나의 신앙의 성장을 방해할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가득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은혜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은혜로 받아들이기 위해서 그 첫 번째로 말씀을 품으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 율법을 회당에 모여서 율법을 읽는 시간에 이 말씀을 읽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 말은 성령이 예수님 당신에게 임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할렐루야. 예수님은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에게 자유와 회복을 약속하는 사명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말씀을 자신의 마음에 품으시고 사명을 시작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저와 여러분은 어떤 마음을 품고 있습니까? 한국 교회가 지금 세상으로부터 존경과 칭찬을 받기보다는 지탄을 많이 받습니다. 뭐 사실은 사실대로 이야기해야죠. 왜 그럴까요?
사람이 그 마음에 품은 것을 무엇을 품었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평가가 달라집니다. 교회도 교회의 본질적으로 교회가 품어야 할 그 본질적인 것을 품지 않고 세상의 가치를 품으니 세상 사람이 교회도 별반 다를 거 없구나라고 평가를 하는 거예요. 교회는 세상과 다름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도는 세상과 다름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도가 세상적인 가치 기준을 세상이 보는 관점으로 본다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세상을 바라볼 때 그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을 해서 세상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그 보, 보, 보이는 것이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인간적인 것, 어떤 물질적인 것, 어떤 것, 그런 것에 좌지우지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무엇을 품고 있습니까? 아직도 물질을 채워야 한다는 것, 아직도 명예를 생각하며 그런 욕심에 치부되어서 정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시고 선포하시고 주신 이 사명을 붙잡기보다는 세상적 가치 기준을 쫓아서 그것을 품고 여전히 달려가고 있지는 않는지. 그래서 예수님이 부르실 때 내가 소도 사야 되고 장가도 가야 하고 이런저런 핑계로 핑계 삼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이제는 당연하게 바라보지 말고 그 은혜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하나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내 안에 자리 잡으면 하나님이 놀라운 그 평강으로 여러분을 평안케 하실 줄 믿습니다. 사방에 우겨 사는 어떤 상황이 펼쳐지고 내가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삶의 무게들이 나를 짓누른다 할지라도 말씀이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원하노라 하는 말씀이 내 귓전을 때리면 지금은 우겨쌈을 당해도 주님 나와 함께 하시고 평강 주실, 평강 주실 것을 믿고, 할렐루야, 그렇게 평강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에게 주시는 것 은혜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선입견을 벗어버려야 된다. 다른 말로 편견을 벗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사람에게는 스스로 만들어낸 장애물이 있어요. 그게 바로 편견이에요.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선입견에 많이 사로잡힐 때가 많아요. 첫, 처음으로 사람을 만날 때, 아, 저 사람은 눈은 단추구멍 같고 얼굴이 각자 눈인가, 아, 저거는 아예 그냥 씨도 안 먹히겠구나. 아닙니다. 저 여러분 얼마나 부들부들부들한데요. 여러분, 사람을 보면 덩치는 산만한데 우락부락하게 생겼는데 아주 부들부들한 심성을 가진 사람 많습니다. 그러니까 겉을만 보고 선입견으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나이를 학력으로, 외모로, 지역적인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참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이 선입견으로 말미암아서 진실과는 전혀 다른 판단을 해버리죠. 어느 지역 사람이라고 해서, 어느 대학의 사람이라 해서, 어느 그냥 어떤 사람은 아, 가방끈이 짧아서 그냥 아예 판단을 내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사야의 예언의 말씀을 읽으신 후에 이 말씀이 당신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나사렛에 모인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는 아멘 하는 것이 아니라 동요하기 시작합니다. 왜요? 아니, 목수의 아들이었고 우리와 같이 있었던 별 볼일 없는 사람이 무슨 메시아냐라는 거죠.
참 안타깝죠. 그 시대에 예수님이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오셔서 똑같은 말씀을 하시면 우리가 혹여 나사렛, 나사렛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대하지 않을까, 참으로 염려스러운 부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님을 온전히 보고 그리고 편견 없이 선입견 없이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할 때 가장 방해되는 요소가 뭐냐면요, 편견입니다. 그 편견이 뭐냐면, 여러분이 지금 저를 바라보며 목사라는, 그냥 지극히 평범한 목사라는 이 편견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위험한 거예요. 하나님은 마른 막대기를 통하여서도 일하시는 분이에요. 할렐루야! 마른 뼈들을 통하여서도 살들을 붙이고 그들을 통하여 큰 군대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은 당신의 도구를 통해서 말씀하실 때에 편견 없이 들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가 은혜로 우리를 적실 수 있는 조건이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품고, 그리고는 선입견이나 편견을 벗어버려야 돼요. 미국의 한 백인들이 예배하는 교회에 한 흑인이 예배에 들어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오, no, 왜요? 흑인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백인들만 예배 드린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흑인이 되게 상심해서 나와서 이 옆에 딱 가려고 하니까 옆에 한 분이 계시는 거예요. 어, 당신은 왜 못 들어가냐 하니까, 어, 나는 예수인데 나도 받아주지 않아. 지금 오늘날 모든 교회들이 선입견과 편견을 가지고 감히 말하지만 여러분, 살인자가 교회에 오면 여러분 받아들이겠습니까? 그 살인자라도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원한다면 예배자에 서야 되죠. 우리가 어떤 편견과 정죄의 잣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 우리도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없는 정말 연약한 죄인이라는 거예요. 은혜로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 은혜를 우리가 내가 여기에 설 수 있는 자격은 없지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자격도 없어요. 하지만 그 보혈의 능력으로 나를 깨끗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칭하여 주셔서 나를 거룩한 옷을 입혀 주셨기에 자녀답게 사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래서 제발 여러분, 세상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처럼 꼬질꼬질하게 살아가지 마십시오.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녀다운 삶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우리에게 돈이 없다고 명예가 없다고 말하며 기죽어가고, 왜 기죽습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있는 모든 자들보다 모든 강하고 능력 있는 자들을 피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자녀 삼아 주셨는데 왜 기가 죽습니까? 당당해야죠. 예배 마치고 나가실 때 가슴을 활짝 펴십시오. 마지막으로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사랑하는 여러분, 가려진 눈을 뜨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한 이사야에 인용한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읽으실 때에 많은 회중들이 그 말씀을 듣고는 은혜는 받았겠지만 당신이 메시아인 것을 말씀을 하시니 이 사람들이 다 죽이려고 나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러죠. 엘리야의 시대 때에도 흉년이 들었을 때 이스라엘의 그 많은 과부들 가운데에서도 이방 여인의 과부를 택하시고, 엘리사 시대 때도 나병 환자들, 그 많은 이스라엘 나병 환자를 두고 이방의 나아만 장군을 택하시는 것도. 왜 이 말씀하시냐면 이 나사렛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이 선민 사상이 있어요. 우리만이 택한 사람이다. 아주 잘못된 선민 사상이에요. 그런 편견의 눈을 벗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를 눈을 가리고 있는 것들을 벗어버려야 돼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한, 상영된 영화 자산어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학자 정약전을 천구백, 천팔백일 년 때에 천주교 박해 사건, 신유박해 때, 어, 이 정약전이 전라도 흑산도로 유배를 갑니다. 천팔백십사 년 동안 있는 내용을 영화로 만든 거예요. 이 자산어보에 보면 아주 중요한 대사 한 대사가 있습니다. 주자는 참 힘이 세구나. 제자들이 주자학을, 그러니까 공자의 사상을 받아들이고, 당시에 이 정약전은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고 천주교를 받아들인 거예요. 근데 제자들이 볼 때는 자기들이 보는 이 생각에는 주자학에서 천주교를 바라보고 보니까 이게 아닌 거예요. 눈이 가려져 있으니까 진실도 진실로 보이지 않는 거예요. 물론 조선시대 때는 성리학으로 어, 기본적으로 어, 주로 사상이었어요. 아무튼 다른 학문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그 제자들, 마찬가지로 나사렛에 있던 회중들도 지독한 선민사상에 있다 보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지적을 해도 아, 우리가 잘못했습니다가 아니에요. 모욕감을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의 가슴을 찌르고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지적해도 부끄럽고 가슴 찔려 하면서도 주여 제가 죄인입니다 하는 말, 화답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모욕감을 느끼고 수치심을 느낀다며 이천 년 전에 나사렛 사람하고 별반 다를 것 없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받아들이려고 하는, 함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오지도 아니하고 들려지지도 않는다면 혹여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아이들에게 생전 맛보지 못한 갓난아기들 있죠. 사탕이나 초콜릿 같은 것 맨날 그냥 애들 이유식 만들어가지고 입에 넣어주다가 갑자기 사탕을 준, 딱 주려고 하면 경험해보지 않은 거잖아요. 그러면 애들은 입을 딱 잠궈버려요. 애들도 그래요. 자기가 경험해보지 않고 자기의 어떤 이 고정적인 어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탕을 근처에다가 살살 이렇게 발라주면 애들 그냥 하다가 한번 음? 이게 뭔, 뭔 맛? 엄청 달콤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달콤하니까 맛을 들이며 아, 이게 진짜 달콤한 맛인지 알게 되는 것처럼 우리를 가리게 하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말씀이요 나에게 은혜 주시는 능력의 말씀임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는 혹여 나에게 지금 내 앞을 가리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기 위해서 가리고 있는 여러분 어떤 물질입니까? 명예입니까? 아니면 나의 욕심입니까? 이기심입니까? 나사렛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이 선입견과 편견으로 인하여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제대로 볼 수 없었어요. 그분이 말씀하시는 그 능력의 말씀을 그들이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당연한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상상치도 못하는 은혜입니다. 여전히 정말 핑계대고 여전히 정말 불평하면서 여전히 지금 나의 큰 아픔과 상처를 가지고 원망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아닙니다.
지금 내가 마주하고 대하고 있는 이 모든 것이 은혜임을 은혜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어리석고 무지하여 깨달지 못한 우리의 모습, 선입견과 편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였던 것, 눈이 가리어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깨달지 못하였던 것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